빠빠빰. 나는 잠에 빠져든다. 나는 잔다. 나는 잔다. 나는 잤다. <laughs> 오늘 파라다이스 호텔에 무슨 행사 있는지 실내에 주차를 못한 데서 이렇게 공터에 실외에 주차를 하고 들어가는 길이야. 그래서 유모차가 지금 엄청 거친 길을 가고 있어. 이거구나, 원더박스. 이게 키즈 카페인가요?
롯데월드 같은 거예요? 조그만 롯데월드?
아, 롯데월드.
예.
근데 완전히 키즈용이에요?
아, 완전 키즈는 아니고요.
너무 뭔가 미래도시 같은데? 꿈과 환상의 세계 원더박스. 빠밤 빠밤. 와, 크리스마스가 아직 안 끝났네. 규현아, 너무 예쁘지? 어때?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티켓을 교환해서 원더박스에 들어가야 된대. 아, 너무 예쁘다, 끈도. 웬일이야. 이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그래서 원더랜드 그건가 봐.
아, 규리 손목이 너무 가늘어.
와. 아가들과 밥을 같이 먹어야 해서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아, 와. 감사합니다. 와, 보기 좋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원더박스. 우와! 약간 미국 시골에, 이 약간 서커스단 같은? 어우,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안 돼요?
네, 90cm.
90cm?
아, 조금 부족합니다.
돼요, 돼요, 90.
이렇게 넘어가. 가운데 원까지 손으로 돌리시면 점점 더 빠르게 빠르게 회전하고
유연이 괜찮아, 괜찮아. 어디가? 심지어는 어디가? 왜 자꾸 발을 넣어? 무서워요?
네? 아, 저. 애기, 어? 이모가 지켜줄게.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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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에. 만세, 만세, 만세. 무서운데! 와! 와! 어머, 무서워. 어머, 무서워! 어머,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아, 여기도 무서운 거 있네. 와. 저 앞에 가서 탈 때 내가 빼서 나오면 되지. 잘 타네. 아.